기도회 그리고 수험생을 위한 기도회로 예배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이제 수능이 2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기도합시다. 함께 결단합시다. 네, 일단 뭔지는 모르겠지만 결단한다고 방금 고백을 하셨습니다. 무엇을 결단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잘 듣고 실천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참 행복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제가 대학교를 다닐 때 저희 과는 남자보다 여자가 무척 많은 과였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행복한 대학 생활을 했고 지금은 또 5명의 여자와 한 집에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랑하는 아내와 그리고 장모님 그리고 세 딸들이 있습니다. 그 5명의 여자들이 매일 밤 저를 기다리고 있어서 저는 참 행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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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한 만큼 어깨는 점점 무거워지고 <laughs> 무거워지고 네. 그래도 제가 우암교회에 처음 왔을 때 저와 아내 이렇게 둘이었는데 2년 만에 3배의 부흥을 이루어서 6명의 대가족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박수 쳐주셔도 좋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앉아 계시면서 2년 동안 한 명도 전도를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반성하시고 정 안 되면 아이라도 낳으시기를 권면합니다. 전도에 힘쓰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고, 이야기가 다른 데로 새버렸는데 저희 집 여자아이 세 딸 중에 그 중에 2명은 쌍둥이입니다. 이름은 하임이랑 루디아인데요. 이 둘은 이란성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비슷하게 생겨서 사실 밤에 제가 구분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임이 머리에 손을 얹고 루디아라고 기도를 하고 또 어느 날은 루디아 머리에 손을 얹고 하임이라고 기도를 하기도 하고 좀 부끄러운 아빠의 모습을 고백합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나타난 쌍둥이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쌍둥이 중 동생이었던 야곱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오늘 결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 이 말씀을 통하여서 귀한 결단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 야곱이란 인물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손자입니다. 아브라함이 100세에 얻은 귀한 아들이 이삭이고요. 이삭이 쌍둥이 에서와 야곱을 낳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아브라함의 쌍둥이 손자 에서와 야곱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 리브가라는 여인과 함께 결혼을 하였는데 아이를 매우 가지고 싶었으나 임신을 하지 못하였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이들이 간절히 기도하였더니 하나님께서는 태의 문을 허락해 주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25장 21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아멘. 한 명만 주셔도 감사할 텐데 하나님께서는 쌍둥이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이 두 형제의 질긴 인연이 뱃속에서부터 시작되게 되어집니다. 창세기 25장 22절 말씀 앞부분만 잠깐 보겠습니다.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뱃속에서부터 아이들이 서로 싸웠다. 이 뱃속에서 싸우는 아이들을 이 리브가가 걱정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의미심장한 말을 하시게 됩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을 얘기해 주시게 되는데 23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매우 의미심장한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고 흘러 이 두 아이가 태어나게 됩니다. 저희 하엠이랑 루디아는 1분 차이입니다. 이렇게 한 명을 이제 꺼내고 또 이렇게 꺼내다 보니까 1분 간격으로 태어나게 되는데 아마 이 에서와 야곱은 단 몇 초 차이로 태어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야곱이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났기 때문에 큰애가 나오고 곧바로 이어서 몇 초 안 돼서 둘째가 태어났습니다. 태어날 때조차 먼저 나오고 싶어하는 야곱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25장 25절 26절, 26절 앞부분까지만 보겠습니다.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아멘. 먼저 태어난 아이의 이름은 에서였습니다. 그 이름의 뜻은 몸이 붉고 털이 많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좀 특이한 이름이긴 하지만 그렇게 해서 에서라는 이름을 지었고 그 뒤에 둘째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난 야곱, 이 야곱이란 이름이 발꿈치를 잡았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진 이름입니다. 그렇게 해서 야곱이라고 이름을 짓게 됩니다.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이 이삭이 참 너무했다. 자식들의 이름을 너무 대충 성의 없이 지은 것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첫째 에서, 몸이 붉다, 털이 많다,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으나 야곱의 이름은 너무하지 않았나? 이름의 뜻이 무슨 발꿈치를 잡다인가?
그리고 사실 고대의 씨름판에서 발꿈치를 잡는 행동은 상대방을 이기기 위해서 심판 몰래 속임수를 쓰는 행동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곱의 이름은 뜻이 좋아서 발꿈치를 잡았다는 거지 사실 속이는 자, 사기꾼 이런 뜻을 담고 있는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정하임, 정루디아 이렇게 이름을 지었는데 너무 예쁘죠? 근데 만약에 제가 제 딸 이름을 정사기꾼, 정치인 막 이렇게 지었으면은 평생 놀림을 받았을 것입니다. 아무튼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고 이 야곱은 그 이름대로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형 에서가 배가 고플 때를 이용해서 장자권을 받아내고 각서까지 쓰게 됩니다. 성경에는 맹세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상대방이 배고픈 것을 이용하여서 정말 중요한 이 장자권을 얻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혜롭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정정당당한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이삭이 죽기 전 축복을 할 때도 아버지를 속여가면서까지 축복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야곱의 삶은 그 이름대로의 삶이었습니다. 사기꾼. 한 가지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야곱의 삶을 본받아야 된다 그러면서 성경을 잘못 이해하는 부분들이 야곱처럼 결과만 좋으면은 중간의 과정은 어떻게든 상관이 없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그렇게 적용을 하고 믿는 사람들이 더러 있는데 사실 좋지 않은 믿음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야곱은 나중에 똑같이 당하게 됩니다. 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아내를 얻을 때에도 본인이 오히려 이제 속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열심히 일한 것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이런 인과응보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결과만 좋으면 된다, 이런 믿음은 조금 잘못된 믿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이 야곱은 삼촌 라반의 집에서 결국 떠나 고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제 시간이 많이 흘러서 삼촌 집으로 피했다가 그곳에서 많은 일들이 있었고, 여러분들 잘 아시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고향으로 돌아올 때가 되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야곱은 엄청나게 걱정을 합니다. 형 이삭이 아직도 분에 못 이겨서 나를 해치면 어떡할까? 그래서 또 인간적인 잔머리를 굴려보고 여러 선물들을 준비해서 순서대로 보내고 이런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창세기 32장 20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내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아멘. 아직까지도 야곱은 옛날의 그 모습 그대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어떻게 형을 또 속이고 어떻게 형의 분노를 가라앉히고 돌아갈 수 있을까 고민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오늘 본문의 말씀 내용이 시작되어지게 됩니다. 그 예물들을 먼저 보내고 그 얍복강 나루를 건널 때 이제 가족들도 보내고 본인이 마지막 혼자 남았을 때였습니다. 근데 그때 어떤 사람이 와서 야곱과 씨름을 겨루기 시작합니다. 그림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프랑스 파리에 있는 생슐피스 교회에 있는 프레스코화, 벽화입니다. 드라크루아의 작품인데 야곱과 천사의 결투라는 이런 장면을 이제 그림으로 표현을 했는데, 이제 날개 달린 쪽이 천사고, 네, 이제 그 옆에가 야곱입니다. 말씀 나왔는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아멘. 날이 새도록 씨름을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밤새 씨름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축복해주지 않으면 난 절대 놓지 않겠다. 32장 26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그러자 결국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이름을 바뀌게 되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야곱의 12 아들들이 결국 12지파의 이름들이 되어지게 되고, 그 아들 중 한 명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지게 되고, 또 이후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에까지 이름에 오르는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이 매우 중요한 장면인데, 근데 단순히 이 야곱이 끈질기게 기도해서가 아니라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야곱의 태도입니다. 사실 야곱의 이름대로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우리가 알고 있는 야곱의 모습이었다라면은 밤새 씨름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심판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요. 몰래 발꿈치를 잡아서 그 이름대로 이기면 됐는데, 자신의 이름대로 지금껏 내가 해왔던 대로 익숙한 방법대로 내 방법대로 했으면 됐는데 그것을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 내 모든 삶들을 내려놓고 온전히 정말 간절히 하나님을 붙들며 기도하며 나아갔다라는 점, 이 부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단순히 기도를 끈질기게 했다는 것을 넘어서서 나의 생각, 내 방법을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씨름을 시작하고 씨름을 하는 도중에도 야곱은 밤새 고민했을 것입니다. 유혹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결단했습니다. 이제 이 순간만큼은 내가 예전 모습으로 살지 않겠다. 정정당당하게 온전히 주님만 붙들며 살아가겠다. 내가 경험했던 지식 모든 것, 내 습관들 이 모든 것들을 끊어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겠다. 밤새 붙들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결단이 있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야곱과 같은 결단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야곱처럼 씨름을 한 건 아니지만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앉아있는 학생들처럼 청소년부 시기 때 수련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이 수련회의 꽃은 누가 뭐래도 그 밤늦게까지 진행되는 기도회 후에 있는 재밌는 게임이 아닐까 생각해보게 됩니다. 기도회도 중요하지만 그 당시에는 아이들이 부모님의 잔소리를 피해서 2박 3일 동안 밤새 게임도 하고 놀 수 있다는 것에 기쁜 마음으로 수련회를 저도 참석을 했던 것 같습니다. 둘째 날 저녁에 이제 같이 함께 기도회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그때는 펜션을 빌려서 인원이 많지가 않아서 이제 2층 다락방에서 이제 기도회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거의 모든 순서가 마치고 한 12시, 1시쯤 되었는데 담당하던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거의 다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내려가서 놀 사람들은 밤새 놀아도 좋다. 그런데 이 중에서 한 사람이라도 혹시 하나님과 밤새 기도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은 남아서 기도해도 좋다. 그래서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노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수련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오기가 생겼는지 그때 제가 다른 친구들 다 내려가서 이제 놀 때 밤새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엄청난 응답을 받은 건 아닌데 이 결과는 비슷했던 것 같아요. 야곱이 허벅지 둔부를 다쳐서 절었잖아요. 밤새 무릎 꿇고 기도하다 보니까 나올 때 똑같이 저도 절었어요. <laughs> 절었고 뭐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받은 건 아니지만 그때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의 모습이 있지 않았나, 그때 결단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저의 삶에 있지 않았나 이 시간 고백하게 되어 봅니다. 특별히 오늘 청소년 학생들 그리고 수능을 앞둔 학생들에게 권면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친구 관계도 중요하고 공부도 중요하고 나중에 좋은 직장, 꿈을 이루는 것, 돈을 많이 버는 것 정말 다 중요한데 이런 것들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이보다 더 먼저 이 시간 여러분들 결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결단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우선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할 때 세상이 주는 기쁨과 견줄 수 없는 놀라운 야곱과 같은 축복, 형통의 삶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제가 결단이라고 지었습니다. 결단이라는 단어를 제가 사전에서 찾아보았습니다. 먼저는 결단할 결, 끊을 단, 그래서 결정적인 판단을 하거나 단정을 내리는 일을 뜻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결단하다, 예전의 것을 끊어버리고 내가 다시 마음을 다잡는 행동, 이러한 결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다시 하나님께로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결단의 뜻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어떠한 단체를 결성하다. 그래서 해단이라는 말도 있죠. 반대말로 결단하다, 단체를 만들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단한 사람들이 모여서 새로운 결단의 모습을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말장난 같긴 한데 우리가 결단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그러한 결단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결단의 의미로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내 모습들을 온전히 내려놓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겠다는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되시고, 또한 그 결단을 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두 번째 의미의 결단, 결단한 자들이 모인 우리 우암이라는 공동체, 우리 함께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야곱의 천사와의 씨름 이야기를 가지고 결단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야곱이 이전에 자신의 삶을 내려놓고 부끄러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겠다고 결단하며 나아갔던 것처럼 이 시간 야곱과 같은 결단을 하는, 그래야 야곱 같은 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이 시간 귀한 말씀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바라기는 야곱과 같은 놀라운 복이 우리에게도 임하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의 나의 부끄러운 모습들 내려놓는 결단을 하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 중심으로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청소년 시기 학생들 마음 가운데 함께 하셔서 귀한 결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그 인생을 책임져 주옵소서.